문 열려.
나 잘 봐.
어.
거기 문 열리잖아. 걸로 가는 거 아니야.
야, 나 죽어!
아, 당님의 은총을 받고 싶은데.
헛!
내게 강 같은 치킨, 내게 강 같은
같은 치킨.
빨리 와. 빨리 와.
치킨.
야호! 잠들이님 안녕? 야, 가자. 같이 가자.
어,
절대 여기서 안 죽을 거다.
안 치게, 안 치게.
나 쳐줘.
그냥 가면 돼.
아, 짜증나.
아, 왜 쳐?
아, 미안. 가봐. 가. 자, 가세요. 출발!
칠 거잖아.
나 할게. 출발. 봤냐? 봤냐? 봤냐?
칠 거야?
안 쳐, 안 쳐, 안 쳐. 진짜 안 칠게. 오. 안 쳤는데 황금사과 좀 주시면 안 돼요? 여기 좀 필요해.
당연히 안 쳐야 되는 거야.
아, 여기 좀 필요한데, 여기.
<laughs>
아! 잠들이님! 잠들!
근데 제가 이번에 깰게요.
에이.
에이.
에이. 잠들이가 설마.
이걸 잠들이가?
아, 진짜 깨면 대박이다. 오케이. 잠들이 나 여기까지 왔어.
어디?
야, 거기까지밖에 못 갔어? 나 다시 왔는데?
어.
오케이. 아, 잠깐만. 먼저 가. 저쪽으로 가야 되고.
쳐줘.
이거 저쪽으로 가야 돼. 아니, 이거 치면 오히려 더 날아갈걸? 야, 너 저쪽 뒤로 넘어가봐. 뒤로 다시 가봐.
어디로 가야 돼?
뒤로 다시 가, 뒤로. 내가 먼저 할게.
왜?
아, 시야 때문에, 시야.
아, 오케이.
어. 아, 보여줄게. 여기서 위쪽으로 극한 점프. 오케이. 이렇게.
오.
하고 이쪽으로.
여기는 자꾸
오케이. 여기까지 와봐. 여기가 문제야, 여기가.
어떻게 하는 거야?
여기 쳐줘야 돼, 여기는.
어디로 가는 거야?
거기 그 위로 때문에 극한 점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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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허잇?
그렇지, 그렇지. 이쪽으로.
허잇?
여기가 어려워. 여기 좀 멀잖아.
어떻게 해야 돼?
그러니까 이게 그냥 뛰어서 될라나 모르겠어. 완전 극한이야.
여기 뭔가 있긴 한데.
어? 아, 여기. 어? 아닌데, 아닌데?
두 칸 못 뛰어.
여기서 저기까지 못 뛰어. 위에서 뛰어야 되는 것 같은데. 아, 이게 몇 칸이지?
오, 여기 뭐 없나?
하나, 둘, 셋.
내가 잠들 로켓 할 자신 있어.
어. 아, 그래? 근데 이게 정확히 맞춰야 돼. 넘어가면 안 돼, 넘어가면.
어, 해줄게, 해줄게. 해줄게.
어?
믿어봐, 한 번만.
진짜? 나 한 요쯤에서 뛸게. 아니, 요쯤에서 뛰면 저기까지 갈 것 같지 않아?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간다?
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오케이! 야, 잠들이 쩐다! 야, 잠들이!
<laughs>
우와, 야, 우리 환상의 호흡이다. 아, <laughs> 잠깐만! 잠들아! 잠들아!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들아! <laughs> 아니, 뭐 해보지도 못하고 죽었어. 아, 나. 야, 거기 기다려, 기다려.
여기서 할 수 있겠다, 이제.
그래, 넌 그냥 거기 대기해, 너는.
응.
어? 거기 지방령. 아.
고객님, 잠들 로켓 가능합니다.
스페이스바를 눌렀는데.
네, 잠들로켓 금방 가겠습니다.
네.
오케이. 저기요! 잠들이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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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금 사과!
<laughs>
빨리 와, 빨리.
오케이.
오케이.
아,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오케이.
갈게, 갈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왔어, 왔어.
야, 황금사과 여기.
사과 좀 줘. 고마워, 고마워.
자, 간다.
아, 나 왜 이러지?
잠깐만. 아까처럼 간다.
어?
2.
1, 2, 3.
야! 빨리 쳐야지! 뭐 하는 거야! 아, 왜 이렇게 늦게 쳐! 야! 아, 로켓 왜 이래?
<laughs> 로켓이 녹슬었나 봐. 미안. 그치.
딴, 딴, 따, 오케이.
아이,
자,
내가 죽기를 기다려.
잠깐만.
따, 오케이.
하나, 일로 뛰어. 하나,
아, 야, 너 뭐하냐? 야, 뭐하냐?
거기 아니야.
여기서, 여기 로켓
여기야?
어, 하나, 둘, 셋.
발사대, <clears throat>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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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오, 야!
해.
저도 갈게요.
네, 하나, 둘, 셋.
오케이, 아! 아! 너무 멀었다. 아, 야.
주인만 알아봐.
<laughs>
감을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
오케이, 왔어, 왔어.
오케이. 다 가, 다.
나 갈게.
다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하나, 둘, 셋.
왔네. 출발. 오, 됐다!
오케이.
우와! 자, 저도 갈게요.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나이! 야!
형, 다음에도 협동이 필요해.
야, 이거 잠들항공 쩐다.
빨리 여기까지 와, 여기까지 와.
<laughs>
협동 필요해, 여기.
어허.
오케이.
어? 어?
오케이, 왔어.
극한 아니면 협동이거든?
와, 이거 잠깐만, 저 사다리네?
쳐줄게.
그래, 간다. 하나, 둘, 셋.
오케이.
고마워! 야, 됐다, 됐다, 됐다.
대박, 대박, 대박.
와, 야, 근데 이게 끝이 아니야.
나 성공했어, 나 성공했어.
아, 그래? 그냥 떠도 될 것 같은데, 이건?
극한해야 돼, 완전.
아! 야, 죽었다!
아,
아!
잠들이 좀 힘드시겠다 이제부터.
오케이.
나 어떻게 나 다 까먹었는데?
이제 여기 편하게 갈 수 있다고.
<laughs> 야, 이게 뭐야?
자, 이렇게, 이렇게.
<laughs> 야, 아이, 사기꾼이네, 이거. 사기꾼이네.
오케이.
<laughs>
이제 편하게 갈 수 있어. 좋아.
좋아, 좋아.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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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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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다다다. 오케이.
와, 나이스, 나이스.
가자. 여기 불똥 튀어. 연속으로 가면 안 돼.
아, 요, <laughs>
아, 이거, 내가 말했잖아. 야, 내가 말했잖아. 여기 불똥 튀어, 여기. 여기 딱 밟으면 한번 틱해. 그래서 연속으로 못 뛰어.
경험장가.
그래.
아, 아, 죽었다.
여기서 멈춰야 돼. 한 번 뛰고 연속으로 뛰면 안 돼.
아니, 도움상자 저기 왜 설치해놨대?
저기 어려워.
저기 안 어려워.
어려워요.
어려워. 저기도 극한이야.
쓸모없어요.
극한. 살았다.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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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여기가 안 돼. 여기가 안 돼. 여기가. 아. 너 어디야? 다?
나 사다리, 사다리.
아, 진짜?
빨리 6단계 좀 깨주세요.
야, 사다리가 좀 어려워.
좋아. 여기 쉽지. 내가 한번 깨봤지.
오케이, 오케이. 이제 아주 아주 잘 오고 있어.
나 왜,
아주 잘 오고 있어.
와.
오케이.
제발, 제발, 그만 타.
오케이. 여기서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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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오케이.
야, 깨도 되지?
어.
딴, 딴. 오케이 되지.
오케이. 아, 나 허락 안 받아서 안 깨고 있어도 돼, 일부러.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laughs> 이제 깨야겠다.
뭔 헛소리야?
와하! 나이스! 아! 야, 사다리 진짜!
저 바보.
와, 저게 죽냐? 잘 뛴 것 같은데 못 잡았네?
저 바보.
사다리 그냥 연속으로 계속 가면 돼.
아니, 근데 못 잡았네?
안 돼! 아니야! 이럴 수 없어!
왜? 안 돼, 안 돼, 안 돼, 나 이랬어. 쳐줘, 쳐줘, 쳐줘! 아.
고정키.
<laughs> 야, 거기가 어떻게 된 거야? 다가 설명해줘봐.
TP 타볼래?
안 되지.
여기?
어. 그니까 그 사다리 같은 게 또 있는 거야?
Y를 한,
그래, 뛰는 거?
근데 높이가 3배야.
어. 아, 진짜? 그거 어떻게 잡아?
그냥 앞으로 눈 감고 뛰어야지 뭐.
잡아질까?
자, 갑니다. 닭은 날 수 있어! 오!
됐어?
뭐야, 길 없는데?
됐냐고?
오, 버튼!
우와! 우와, 닭 쩐다! 와, 여기서 뛰는 거야? 이거 될 것 같은데, 그냥 뛰면?
해보세요.
과연?
이야! 어? 야, 이거 쉽네, 쉽네.
오!
아, 야, 잠깐만! 야, 얌마들아. 야, 하지 마라.
잘가.
하이파이브.
<laughs> 아, 나 7라운드 가자.
<laughs> 오케이.
7라운드 문 열려 있어요.
오케이.
마지막인가?
마지막 라운드예요.
마지막인가.
마스터.
가자.
오늘 안에 깰 수 있겠지?
마스터예요, 단계가? 아.
잠깐만.
아, 깰 수 있을까?
깨야지, 깨야지. 근데 막 히로빈 나오는 거 아니야?
로빈이?
에이.
다락문 나오고 막?
야, 여기 뭐 이렇게 쉬워?
<laughs>
아닌가?
걸어가면 끝인가?
그냥 걸어가면 깨지는 거 아니야, 이거?
자, 이제 시작이야.
<laughs>
뭐야? 뭐야, 이거?
잠깐.
이거 길이
<laughs>
오케이. 길이 좀 헷갈리는데, 이거?
길이 헷갈리는 곳은 편법을 써야지.
잠비게이터, 잠비게이터.
아, 이거 아닌가?
참
여기 아니네.
잠들로케 갑니다.
나 이거 죽어야겠네, 이거.
태경님.
잠깐만. 편법.
길이 어디지 진짜?
이거 뭐야?
아, 씨.
어디야, 여기?
여기 길 있는데?
여기 길인가?
잠깐만.
응?
여기서 이쪽으로 뛰면 될 것 같죠? 야, 여기 길이 어렵다, 이거. 헷갈려.
아.
그러니까. 길을 우리가 만드는 건가?
있자.
닭이 길메이커잖아.
여긴가? 머리 안 부딪히나?
<laughs>
오케이.
일로 가는 건가?
여기 같은데, 여기?
여기다, 여기.
여기다, 여기다.
오.
오케이. 머리 박을 것 같아, 여기.
오케이.
아니구나.
극한 점프! 나이스.
닭 여기 머리 안 박아?
응.
안 박아?
여기서 올라가지? 어? 뭐야? 어?
뭐야, 뭐 이거 발판 받은 거 있는데?
어디?
밟아봐.
밟아볼까?
어?
좀 달라지는 데 있나?
아니?
맞나?
여기서 어디로 가는 거냐?
이 밑에 떨어지는 데 있어.
어디? 아, 그러네? 고마워. 여기 발판 있어.
발판이 많네?
뭔지 모르겠어.
뭔 상관이야?
아, 네, 길이.
그 다음에 일로 해서
응.
아! 아!
왔던 데구나.
어.
길 생긴다. 아, 이거, 아, 길 생긴다.
내가 밟아줄게.
안 돼, 안 돼. 밟아줘, 밟아줘.
밟고 있어.
아, 알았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살았어, 살았어. 아니, 안 죽었어.
자.
일로, 일로.
잠들!
안 돼, 안 돼!
로켓? 로켓?
발판 때문에, 아니, 아니, 발판 때문에 안 돼. 안 돼, 안 돼. 지금 발판 알바 하고 있거든요, 지금. 로켓 알바 아니거든요?
버릴까 저거?
로켓, 로켓.
아야, 잠깐만요. 하지 마. 에헤이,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언제까지?
황금사, 황금사, 황금사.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오케이, 오케이, 황금사, 오케이.
알았어, 빨리 가, 빨리 가.
왔어, 왔어. 왔어, 왔어.
로켓, 로켓 가자.
오케이, 오케이. 얼른.
여기로 가자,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쳐줘.
3, 2, 1, 발사!
오케이, hi.
Hi.
<laughs>
야, 여기서? 아니, 그쪽으로, 이쪽으로 온 거야.
아, 나 로켓 썼어, 한 번에. 여기 근데 극한 점프 될 것 같은데, 잠깐.
아, 저거.
가자.
나 길을 개척했어.
가자. 어? <laughs> 뭔 소리야?
갑자기 위로 올라왔어. 확 위로 올라왔어, 나. 나 봐봐, 잠들.
뭐야, 왜 거기 있어?
한 번 더 위로 올라왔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해준다니까.
잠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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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줘, 눌러줘.
눌렀어.
눌렀어. 됐어, 됐어. 살았어. <laughs> 쩌네?
여기로.
금방 갈게요. 오, 아니, 그래도 딱 여기서 빠져서 다행이네.
아, 여기구나.
오케이.
평소에 나에 대해 어떻게 생각했어?
아유, 또 잠들이님, 저 존경합니다.
<laughs>
네, 잠들이님 제가 그렇게 존경하죠.
아, 그거 밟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응.
아.
네, 맞아요.
뭐지? 길이 없는데?
어짜. 이야하, 나이스. 길이 없어?
아닌가? 여긴가? 길을 모르겠어. 어, 뭐야, 이거. 뭐지?
일단 이쪽으로 가고요. 여기서 극한, 극한?
내려가는 길이 있네.
여기서 올라가냐?
어, 뭐야?
여기서 올라가는 거 저긴가?
열심히 해.
왜?
뭐야?
나 가다가 그냥 깨버린 것 같아.
어?
거짓말 하지 마. 진짜로?
아, 진짜.
어허.
뭔 소리야 그게? 근데 이거 올라가는 거야?
뭐지?
저쪽에, 요쪽에 발판 하나 있는 거.
어, 거기.
아,
한번
일단 버튼
이거 먹고 뛰어야겠다.
날아보시죠.
이거 먹고 뛰어야겠다.
안 눌러.
뭐야, 다 깼어?
나 그냥 내 앞에 버튼 있어.
안돼!
어.
야, 뭘 어떻게 했는데 이거를 벌써 깨버려?
나 마스터인가?
어.
저기야, 잠깐만.
내가 이 점프맵의 마스터인가?
야, 잠깐만. 아, 이게 말이 되냐? 어? 야, 말이 안 되잖아.
나 그거 깼어. <laughs>
아, 그래?
네.
뭐야?
아, 그래, 그래.
거기서
거기서
어.
글로 오지 말고 그 왼쪽에.
여기죠. 우리 바라보는 쪽.
여기, 여기?
바라보는 쪽. 아니, 우리 바라보는 쪽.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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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 구석에, 구석에.
거기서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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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뭔 소리야?
구석에.
왼쪽 길로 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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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왼쪽.
왼쪽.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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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거기서 뛰어.
거기로 가.
아, 여기서?
어.
어.
그 다음에 일로 와.
일로 와.
아, 뭐야, 이거.
<laughs>
아, 이게 뭐야.
아.
어. 오케이, 왔어?
어.
갑시다.
아.
여기 원래 점프가 되더라고, 이렇게.
있자.
다가!
일로 가면 되지?
잘 가. 낙오자를 버린다.
<laughs>
있자. 이쪽으로 가고요. 여기서.
네.
덩쿨 조심. 이렇게. 오, 여기 길 어디야? 뭐야?
잘 있어.
여기 길 어디야? 여기 문 열린다, 여기.
다시 해야 돼.
어?
문 열려.
나 잘 봐.
어.
거기 문 열리잖아. 걸로 가는 거 아니야.
아! 야, 나 죽어!
그거가 아니랬지.
야, 이게 뭐야? <laughs> 어?
어? 내 내비를 잘 들었어야지.
야, 여기 사기당했어.
다시 여기까지 빨리 와.
아, 나 진짜.
나 가고 있어. 가고 있습니다.
오케이. 먼저 오는 분만 안내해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싸, 나다.
금방 갑니다. 헛!
당님의 은총을 받고 싶은데.
헛, 오케이.
당님의 내게 강 같은 치킨.
같은 치킨.
내게 강 같은 치킨.
빨리 와. 빨리 와.
야, 나 다 가.
치킨. 저 다 와가요.
다 가.
어? DDOTY가 보인다.
드디어 TTI가 먼저입니다.
오! 다 왔는데?
<laughs> 또 오셨네.
다 왔습니다. 이거 가만히 계시지?
아유, 상황이.
저 다 와가요. 저도 다 와갑니다.
그래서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저 갑니다.
오, 보인다. 저요.
됐다. 어우, 됐다.
저도요. 저도 여기입니다.
잠깐만.
당님 저도 여기에요.
여기가 아닌가?
형님 잘 가요.
당님 저 여기요.
저기요, 여기 지름길이 여기, 여기구나.
1등을
나 죽었.
잘 가, 잠들아.
오케이.
도티님도 이제 가셔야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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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래, 이거, 야, 이거, 야, 슬라이딩 된다, 이거 슬라이딩.
슬라이딩.
슬라이딩이 아니고 부식이 아닙니까?
아닙니다.
아, 그거 미끄러지는 거?
위로.
가끔 그래.
있자.
여기서.
야, 나 됐어. 나 왔어.
나 보여?
어? 너 어디야? 여기 이쪽으로 가는 거 맞나?
아까
아! 안 돼!
내게 강 같은 치킨.
아. 야, 근데 이거 너무 배고파가지고, 나 피 한 칸
마지막으로 가는 길이 없어.
그래?
남았어.
내려와.
있자? 아, 이거 불똥 한 번만 쳐도 죽겠는데, 이거?
아닌가?
도티님 어디 계신 거야?
오!
맞지?
오!
아니, 어딘지 몰라, 근데 엔딩이.
이 길이 뭐지 이게?
오, 나이스. 피가.
뭐야, 저기 보인다, 저기 보인다.
야, 그게 아니라 피가 반 칸 남았다고. 아! <laughs> 야, 이거 이렇게 배고픔이 다냐?
이게.
나 왔어. 잠들이 어디야?
어디인데?
여기.
쭉쭉 와봐, 그냥 앞으로.
아, 쭉쭉 와, 여기는?
아.
오케이, 왔어, 왔어.
응, 거기서 여기로 와요.
나이스. 여기서. 어디?
여기로. 여기, 여기 밑에. 여기.
어디, 안 보여?
여기, 뒤에, 뒤에, 뒤에. 여기.
거기 있다. 걸로 가?
응.
일로 안 가고?
응, 일로 와.
사기꾼이네? <laughs>
<laughs> 사기꾼이라니.
사기꾼들이네, 이거. 자, 오야.
짜란.
짜라. 야, 쩌네.
어.
야, 야, 저.
뭐야, 이 형 왜 일로 왔어? 여기 잘못된 길인데 왜 일로 왔어?
<laughs>
<laughs>
도티님 다시
<laughs> 아니, 다시 해보려고. 재밌어서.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Hi.
아유, 재밌네, 이거 재밌네. 오케이.
자, 여기다.
알아, 이거.
<laughs> 아, 그래?
이쪽이지, 이쪽이지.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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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가자. 길을 개척하러. 오이?
호이,
오이?
어이.
오이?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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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오이? 오이? 오이?
어이.
호이,
어이.
오이?
호이, 호이,
어이.
오이?
어이.
거기야?
어이.
아,
호이, 아.
어이.
이거
오이?
어이.
올라가면 되나? 길 개척하나, 이거? 이쪽인가?
어이.
이쪽인가, 이쪽인가?
아, 좀 위로 가야 돼.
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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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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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와!
여기, 여기, 위에.
어디?
여기.
위로 가야 돼, 위.
아, 여기, 여기?
아, 진짜 이거 씨.
야, 위쪽으로 점프 뛰기가.
뛰어.
야, 위로 가야 돼! <laughs> 그냥 안 죽었어, 안 죽었어. 다시 간다.
내가 뛴다.
뛰어봐. 가봐, 가봐.
안 돼! 위로 가야 돼!
와, 이거 조금 어려운데, 근데?
근데 거기 내가 길 잘못 갔어. 까먹어가지고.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어디야, 그러면?
그러니까 거기로도 가도 되는데 원래 더 쉬운 방법이 있었어.
어. 아, 네! 아. 다 난리다, 난리다. 난리다, 난리다. 어? 우와!
응.
오, 성공했어?
오, 쩐다! 저도 한번 해볼게요. 이쪽으로? 머리만 안 부딪히면 되는데.
거의?
아, 이게, 아, 덩쿨에 붙어있네, 이거? 덩쿨에 떨어져야겠다.
까몬, 까몬. 고!
헛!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다가 여기서 어디로 가?
여기서 일로 가면 되는 거 아니야?
도티님 여기
나 갈게, 다시 갈게.
어?
계신다.
여기 뭐야? 여기 뭐야?
어?
여기로 떨어지는 것 같은데, 밑에?
닭이 온대.
올 수 있을까?
다시 갈게.
<laughs> 야, 너 뽀글뽀글거린다.
닭 금방 와?
나도 좀 나눠줘.
아, Wow, wow, wow.
다 먹었어.
와우, 와우. 살았어?
와우, 판타스틱.
Wow.
Wow, wow.
불타고 있다.
아,
와우.
Wow, wow.
여기 가면 끝이구나.
Wow, wow. 뭐야?
<laughs>
거기서 뭐해요? 어떻게 갔어, 거기?
제가 길을 개척했어요.
오.
뭐야?
오.
어, 여기 끝이야? 여기 끝인가 본데?
네,
여기,
아, 그랬겠어?
끝이에요.
뭐야, 여기 끝인가 본데?
끝이다.
거기 가면 끝이야.
여기 회로, 여기 쫙 있는 거 둘러보고 있어.
여기 징징이 알바.
잠깐만.
아, 얘네 알바생들이야?
외로워서 2명 해놨어.
아, 니가 이거 울타리 쳐놓은 거야?
<laughs>
<laughs> 못 도망가게? 야, 이거 완전 감금이잖아. 와, 이거 못됐네, 이거 다 이거. 아이고, 아이씨들.
아니, 나도 아까 감금이었어.
잠깐만. 이 사기꾼.
사기꾼이지.
아닌데 얘는?
아닌데?
책 11권의 에메랄드? 얘 사기꾼, 얘 사기꾼. 사기꾼. <laughs> 구경이나 해볼까요? 우와, 이거 뭐야? 맵은 이렇게 구성이 돼 있네요. 자, 클로징하죠. 야, 여러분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던전 러너라고 하는 탈출 맵인데요. 저희가 1라운드부터 7라운드 마스터까지 뭐 어찌어찌 꾸역꾸역 뭐 깨긴 했네요. 뭐 완벽하게 뭐 막 정석으로 깬 건 아니지만 그래도 그냥 즐기려고 이렇게 한번 해본 거니까요. 너무 아 왜 이렇게 깨셨어요? 라고 뭐라고는 하지 말아주세요. 백님 고생 많으셨고요. 우리 태경이랑 잠뜨리도 고생했어요. 잠뜨리랑 태경이는 알바하느라고 아주 아유 아주 고생이 많았어 알바생들. 잠뜰 로켓이 없었으면 우리가 깨기 힘들었을 거야.
잠들 로켓!
<laughs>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세요. 자, 그럼 이만 뿅!
뿅.
뿅.